총 108챕터고요. 한 챕터마다 독립되어 있고 또 다 이어서 붙이면 전체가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읽기 쉽게 되어 있으니까 제가 봐도 잘 만들었습니다. 꼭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그 시작, 사실 제가 다 읽어드리긴 할 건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본인이 직접 이렇게 긴 시간을 두고 읽어보는 것도 공부에 큰 도움이 됩니다. 연등부처님의 수기편입니다. 수메다는 그때도 선정의 즐거움을 누리느라 연등부처님이 출현했다는 사실을 전혀 모르고 있었습니다. 연등부처님이 사원에 오셨다는 말에 도시의 주민들과 왕과 대신, 사문 장자들은 누가 먼저랄 것도 없이 서로 찾아가 예를 올리고 법문을 청했습니다. 법문을 듣고 감화받은 사람들은 연등부처님과 제자들에게 공양을 청했습니다. 연등부처님께서 공양을 받기 위해 길을 나서자 많은 사람들은 환희심으로 공양을 모셨습니다. 이 장면을 본 수메다 보살은 연등부처님의 길을 닦고 빛내는 일에 기꺼이 동참했습니다. 이윽고 연등부처님이 오시는 모습을 본 수메다 보살은 나는 오늘 내 생명을 던져 부처님께 공양하리라 하고 다짐하며 수미따에게 받은 연꽃을 공양 올렸습니다. 훗날 수메다는 싯다르타로, 수미따는 야소다라가 되어 다시 만나게 됩니다. 부처님, 진흙을 밟지 마시고 부디 제 머리털과 몸을 밟고 지나가십시오. 마치 마니구슬의 관자로 된 자리를 밟는다 생각하시고 40만의 아라한과 함께 저의 등을 밟고 가십시오. 그러면 그것은 저에게 영원한 즐거움이 될 것입니다. 법에 대한 신심과 원력이 가득한 수메다의 마음을 읽은 연등부처님께서 장하다 수메다여, 그대의 보리심은 참으로 갸륵하구나. 이같이 지극한 공덕으로 그대는 오는 세상에 기필코 부처가 되리니 그 이름은 석가모니라 부르리라 라고 수기를 주셨습니다. 수메다는 여기서 그치지 않고 10가지 바라밀을 성취해 진정한 수행자가 되었습니다. 또 무수히 많은 몸으로 다시 나투어 끝없이 바라밀을 실천합니다. 이렇게 부처님의 역사가 시작된 것입니다. 부처님의 생애는 부처님의 가르침을 받고 배우고 익혀서 우리가 부처님이 되는데 가장 큰 밑거름이 되고 가장 기초적이고 기본적인 바탕이 될 것입니다. 저를 따라 함께 와주시기 바랍니다.